Fomex, devoted to remarkable light.
Panasonic.
어쨌든 오늘 편집 수업입니다. 하지만 편집 수업이지만 편집을 하지 않을 것 같지만 편집을 다 할 것만 같은. <laughs> 음악에 따라서 그리고 어, 노래에 따라서 뭐 영상 똑같은 소스인데 편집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영상 편집이라는 게 왜 어렵고 왜 진행이 안 나가고 이거를 어떻게 수업을 해야지 정의할 수 없냐면은 파이널 컷이든 프리미어든 수업을 이렇게 진행을 하면은 도구에 대한 설명에 대한 얘기를 해요. 여기는 어떤 포지션이고, 그러니까 여기는 뭐를 갖고 오는 데고, 음악은 어떻게 갖고 오고, 자막은 어떻게 하고, 그걸 한 시간 동안 딱 배웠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편집을 내가 스스로 하려고 딱 하는데 막혀요. 진도가 안 나갑니다. 왜 안 나갈까요? 탑을 쌓는 방법을 몰라요. 그러니까 길 뚫고 공사하고 이제 그래 전쟁할 준비됐어. 이제 뭐 집 짓는 법 알았어. 근데 집을 왜 안 되냐? 집을 안 지어봤거든요. 그래서 편집이라는 게 어렵고 빡센데, 그래도 편집이라는 거는 또 재밌는 거는 경험과 스타일에 따라서 이게 계속 자기 색깔이 생겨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런 편집들을 쭉 하다 보면 되는데, 우리가 영상 편집이라는 게 처음에는 내가 하는 것만 하면요. 지금도 대부분 유튜버에서 편집한다는 사람들이 라이브 녹화해갖고 하는 흑자님의 편집 방식들을 하는 친구들은 그런 거를 벗어나는 순간 편집을 못해요. 그래서 편집이라는 게 내가 배우고 내가 할 줄 알고 하는 것만 딱 할 줄 알지, 예능 편집 같은 거, 뭐 하는 거 같은 거, 뭐 브이로그만 편집한다 그러면 이거밖에 못하니까 편집의 아이디어나 한계나 이런 것들이 더 깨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영상을 하는 사람이거나 좀 이렇게 창작을 하는 사람이라면은 장르를 안 따지고 다양한 것들을 다 할 줄 알아야 내공도 쌓이고 영상으로서 일을 좀 이렇게 수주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좀 믿고 있는 편이에요. 어떤 편집을 할 건지가 뭐냐면은 제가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어떤 저녁을 먹고 어떤 저녁, 밥을 뭘 먹을지를 고민하는 게 편집이랑 똑같아요. 지금 편집이 보면은 편집의 구조는 단순합니다. 예쁜 컷을, 긴 컷들을 다 나열을 해서 음악을 넣고요. 분위기에 맞춰서 컷, 컷, 컷 리드미컬하게 끄는 다음에 색을 이제 톤별로 노출이나 이런 걸 맞추기도 하고, 자막을 앞뒤로 넣기도 하고 중간중간에 넣기도 하고 뭐 음악도 넣기도 하고. 저는 현장음을 좀 중시 생각해요. 정답은 없는데 저는 이런 소리들도 좀 넣어서 하는 편입니다.